자, 보세요. A 플러스 B에다가 X 플러스 Y를 곱하세요. 그러면 단항과 다항의 연산법을 두 번 적용하시는 겁니다. 만약 여기에 B가 없었다고 치자. 그럼 여러분 계산 어떻게 하시죠?
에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분배하죠. 또 이렇게 분배합니다. 그들을 곱하면, 그들을 계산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가 되죠. 이때 쓰이는 법칙이 분배 법칙이에요. 근데 항이 하나 더 생겼네. 플러스 B라는 항이 더 생겼다 합시다. 그럼 이건 어떻게 되죠? 똑같습니다. B도 뒤에 있는 데다가 분배해줍니다. 플러스 bx 플러스 by. 이해하겠어요? 굳이 뭐 이 분배 순서를 매긴다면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그 다음에 여기 삼 번, 여기 사 번. 이렇게 분배한 다음에 여기 안에 혹시 동량이 있으면 동량끼리 마무리 처리하면 그게 답이에요. 근데 이건 동량이 없어요. 저게 답입니다. 이때 사용한 법칙이 분배 법칙이고, 분배 법칙 이용해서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는 다항식들을 곱해서 나누어주는 이 행동을 전개라고 부릅니다. 가로를 풀어주는 이 행동을 전개라고 부르고, 그때 만들어진 이 식을 전개식이라고 불러요. 앞으로 선생님이 전개, 전개, 전개란 말을 쓸 거예요. 그럼 이 전개는 가로로 묶여있는 곱을 분배 법칙에 의해서 풀어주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가로를 풀어, 곱셈을 쭉 분배해서 가로를 풀어주는 행동을 전개라고 부르고, 그때 만들어진 식을 전개식이라고 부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나요? 어렵진 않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가로 x 플러스 y를 계산하시오. 그러면 이렇게 곱해주면 돼요. 이거 얼마죠? 삼 엑스 제곱. 필요하면 지수법도 쓰는 거죠. 이렇게 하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숫자는 삼이 되고 x와 y를 곱하면 엑스와이가 되고, 이렇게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이와 x 앞에 있는 계수는 일이니까 곱하면 숫자는 이가 되고 y와 x를 곱하면 와이엑스. 근데 엑스와이가 더 보기 좋으니까 이렇게. 다음 이렇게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이와이 제곱이 되고. 괜찮죠? 근데 이건 끝이 아니지? 그냥 동류항이 있네. 엑스와이란 동류항. 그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일 생략하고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얘를 전개하면 만들어진 전개식은 이렇게 된다. 이게 결론이에요. 그렇게 어렵진 않죠? 천천히 나누어서 잘 곱하신 다음에 동량 있으면 잘 묶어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크게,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까지는 했는데 그 밑에 보면 어, 곱셈 공식이라고 이제 여기서부터 곱셈 공식이에요. 이 번, 삼 번 여기서부터 이제 곱셈 공식인데 곱셈 공식이라는 건 뭐냐면 다항식을 정리할 때, 다항식을 전개할 때 어, 이런 항이 나오면 항상 답이 이런 모양이니 이 모양을 기억했다가 빠르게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낱낱이 전개해서 나누어주지 말고 좀 빠르게 답을 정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개식을 얻어내기 위한 공식이 곱셈 공식이에요. 자, 보세요. 순서는 중요하지 않지만 보통은 이게 일 번으로 나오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식이 있어요. 얘는 쓰긴 당연히 이렇게 씁니다. 근데 계산할 때는 이걸 줄여 쓴 거예요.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 그치? 맞네? 자, 분배해보자. 가로를 풀어주려니까 이렇게 분배하면 뭐가 나오죠? A제곱. 이렇게 분배하면 에이비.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하면 비에이인데 비에이보다는 에이비. 이렇게 분배하면 B제곱이 나오지. 그리고 한번 써보자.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나오고 플러스 비에이인데 에이비로 바꿔 쓰고 플러스 B제곱. 얘네들이 동류항이네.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나옵니다. 자, 핵심은 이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두 개 항을 더한 다음에 전체 제곱한 식이 나오면 결과는 이렇게 쓰자. 중간 과정은 그렇다는 걸 알고만 있고 일반적으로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쓰자. 이게 곱셈 공식이에요. 물론 헷갈리면 중간 과정을 써도 되겠죠. 근데 남들은 금방금방 외워서 빨리빨리 적용하는데 혼자서 계속 이걸 전개하고 있으면 시간 낭비잖아. 시간 낭비를 주기 위해서, 어, 줄이기 위해서 공식이라는 걸 외우는 거니까. 근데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게 꼭 에이비 모양으로 안 나오거든요. 이건 뭐로 형상화해서 기억하는 게 좋은데 뭐로 나오는 거냐면 전체 제곱식이긴 해. 근데 두 개 항, 네모라는 항과 세모라는 항이 있어. 그 두 개 항을 더한 다음에 전체 제곱한 꼴이야. 그럼 그 꼴의 결론은 잘 봐. 여기는 A가 얘는 제곱이 됐죠. A를 여기서 네모로 보고 B를 세모로 보면 돼. 그럼 네모를 제곱. 그럼 뒤에 있는 거는 플러스 이 곱하기 에이비라는 얘기는 앞에 있는 네모, 뒤에 있는 세모. 곱하라 뜻이죠.
이 곱하기 네모 곱하기 세모 더하기 b의 제곱은 여기서 세모로 봐야 되겠죠. 세모를 전체 제곱하시오. 이런 꼴로 어, 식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식을 합의 제곱식이라고 한글로 부르기도 해요. 두 개 항을 합 더한 다음에 전체를 제곱한 식. 그래서 합의 제곱식. 예를 들어 봅시다. 언제 쓰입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의 전체 제곱. 요럴 때 쓰입니다. 이 엑스라는 항과 삼 와이라는 항 두 개를 더한 다음에 전체를 제곱해요. 얘를 계산하라는 뜻이긴 해. 분배하면 사 엑스 제곱, 분배하면 육 엑스와이, 분배하면 육 엑스와이, 분배하면 구 와이 제곱. 그걸 동량 모아서 다 처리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과정을 안 하겠다는 얘기라고. 그럼 어떻게 하겠냐는 거면 여기는 이 엑스를 위에서 보면 마치 네모로 보시면 돼요. 여기는 삼 와이를 위에서 본다면 세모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했니? 그럼 계산은 네모 이 엑스를 제곱. 근데 제곱할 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x만 제곱이 되잖아. 네모 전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그치, 가로를 쳐야 돼요. 이 엑스 전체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선생님 왜 이는 곱하죠? 똑같은 게 두 번 나오기 때문에. 에이비라는 항이 두 번 나오기 때문에 곱하기 이를 해주는 겁니다. 이 곱하기 네모 앞에 것 이 엑스 곱하기 세모 뒤에 것 삼 와이 더하기 세모의 제곱 삼 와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랬죠? 삼 와이 전체를 제곱하는 거니까 가로. 또 정리하면 이 엑스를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십이 x 곱하기 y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의 제곱 구 와이의 제곱. 그래서 얘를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전개하면 답이 이렇게 된다. 알아들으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이럴 때 쓰이는 게 합의 제곱식이다. 됐습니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사 에이 플러스 삼 비를 제곱하시오. 어떻게 하는 거죠? 사 에이 전체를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있는 항 곱하기 뒤에 있는 항. 알아듣겠어요? 플러스 뒤에 있는 항 전체 제곱. 그래서 십육 에이 제곱 플러스 이사삼 곱하면 이십사 에이비 플러스 삼 비를 두 번 곱하면 구 비의 제곱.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죠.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처음이라서 그러니까 중간 이것도 사실 써주고 있는데 보통 이제 나중에 연습 많이 되면 이것도 생략하고 바로 일로 가요. 암산이 돼야 되는 거지. 어, 사의 십육 에이 제곱. 삼, 사, 십이의 두 배니까 어, 이십사 에이비. 그다음 뒤에 있는 거 제곱 플러스 구 비의 제곱. 이렇게 빨리빨리 가야 되는 거야. 이게 곱셈공식 첫 번째 합의 제곱식을 정리한 거고, 합의 제곱식을 했으면 이제 두 번째 차의 제곱식을 합니다. 차의 제곱식은 같은 패턴인데 가운데가 덧셈이 아니고 뺄셈인 거죠. A 빼기 B를 몇 번 곱하죠? 두 번 곱합니다. 그럼 이렇게 분배하면 A제곱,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분배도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분배하면 플러스 B제곱. 동량 묶으면 얘네들이 동량이, 어, 얘네들이 동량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일 에이비 마이너스 일 에이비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찬가지입니다. 얘를 보면 얘를 바로 떠올려야 돼요. 네모 빼기 세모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에이비가 항상 에이비 모양으로 안 나오고 아까처럼 뭐 이 엑스, 삼 엑스, 뭐 사 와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제곱 두 개항을 뺀 것을 제곱한 식. 그 모양은 앞에 있는 항의 제곱. 아까는 플러스 이 곱해, 이 곱하기였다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가 되고 네, 어, 빼기 앞에 있는 네모 곱하기 빼기 뒤에 있는 세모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빼기 앞에 있는 네모, 빼기 뒤에 있는 세모. 플러스야 끝에는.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b를 두 번 곱하면 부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플러스 빼기 뒤에 있는 항의 제곱 이런 꼴이 된다. 이 식을 차의 제곱식이라고 합니다. 뺀 다음에 제곱한 식, 차의 제곱식. 이것도 연습해 봅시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의 전체 제곱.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이 에이 전체 제곱. 그 다음에 가운데가 빼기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빼기 앞에 이 에이 곱하기 빼기 뒤에 삼 비. 플러스다. 음수를 두 번 곱하면 양수가 되는 거니까 이거 음수 아니야. 삼 비의 전체 제곱 이렇게 정리해주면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플러스 구 비의 제곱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차의 제곱식. 자, 세 번째 관계식. 일 번 공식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지. 이 번 공식은 A 빼기 B 곱하기 A 빼기 B잖아. 삼 번 공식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야. 하나는 합, 하나는 차. 걔네는 곱해. 이렇게 곱하면 A제곱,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 그 다음에 순서대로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B제곱. 음? 얘네들이 지워지네? 남는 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언제?
네모와 세모를 한 번은 더해준 것과 똑같은 네모와 세모를 한 번은 빼준 것을 곱하면 네모의 제곱 빼기 세모의 제곱이 된다. 얘를 합과 차의 합차의 공식이라고 불러요. 합차의 공식. 합과 차를 같이 곱하는 공식. 단 항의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아무나 그냥 합과 차만 있다서 아무나 갖다 쓰는 게 아니고 이럴 때 쓰는 거라고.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와이 똑같은 항인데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똑같은 이엑스랑 삼 와이라는 항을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준 거를 서로 곱하는 거예요. 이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이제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앞에 있는 이엑스라는 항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뒤에는 삼 와이라는 항의 전체 제곱, 그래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와이 제곱 이렇게 됩니다. 아셨어요? 근데 여러분이 처음 배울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 에이 더하기 삼 비의 제곱을 계산하시고 그러면 어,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의 덧셈이니까 어, 이 에이의 제곱 더하기 삼 비의 제곱은 사 에이 제곱 플러스 구 비 제곱 맞아? 아니라고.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이 에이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두 배 한 다음에 앞에 있는 항, 뒤에 있는 항, 그리고 뒤에 있는 항의 제곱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걸 빠뜨리면 안 된다고. 가운데는 이에이비를 빠뜨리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제곱된 데서 제곱을 여기, 여기 제곱, 여기 제곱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 제곱, 여기 제곱은 하는데 가운데가 이에이비 부분이 붙어야 된다. 신경 쓰셔야 되고. 어쨌든 위에는 이 식은 합차의 곱셈 공식이라는 뜻으로 자주 쓰입니다. 그럼 책의 네 번째 보면 이제 이런 공식이 나와요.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제 공식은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이런 게 곱셈 공식이다 라는 건데 얘는 안 외워도 뭐라 하지 않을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무조건 외우셔야 되는데 사 번은 안 외우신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어떤 꼴이냐면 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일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항은 똑같은 거야. 근데 뒤에 있는 항이 항의 모양이 다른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항의 모양이 다른 거야. 아셨어요?
이에이는 동일한데 뒤에 있는 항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게 핵심이 아니고 그냥 모양이 다른 거야. 아까 우리는 앞뒤가 똑같았잖아. 앞뒤가 똑같은 걸 더한 거의 전체 제곱, 앞뒤가 똑같은 걸 뺀 거의 전체 제곱. 앞뒤가 똑같은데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고. 핵심은 앞뒤 똑같다는 거야. 얘는 앞뒤가 안 똑같아. 앞만 같고 뒤가 안 똑같은 거야. 그럼 계산법은 이렇게 하라는 얘기거든. 앞에 거의 제곱 플러스 여기는 에이비랑 아까 말했잖아. 여기 있는 에이비 헷갈리면 안 된다. 여기 있는 에이비는 뒤에 있는 숫자를 말하는 거야. 뒤에 있는 숫자를 더해. 그리고 앞에 걸 곱해. 그리고 끝에는 두 개를 곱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일. 정리하면 사에이 제곱 어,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이게 답이 된다. 그치? 근데 얘는 이거를 집어넣는 거 어쩔 때는 더 짜증날 때가 있어요. 물론 외워두면 뭐 나중에 인수분해 할 때도 좀 도움이 되고 뭐 근과 계수 관계 할 때도 좀 도움이 되겠지만 그건 그때 가면 다 눈치채. 그렇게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얘를 이렇게 계산하면 귀찮은 거라고. 아니 귀찮은 게 아니고 이렇게 계산한다고 해서 뭐 딱히 좋을 건 없어. 오히려 숫자 집어넣어서 뭐 묶는 게 오히려 더 짜증날 수도 있고. 이런 건 뭐 하면 돼요? 이런 건 전문용어로 네, 전문용어로 누가다 그냥 분배하면 돼요. 굳이 공식 외울 필요 없어요. 이렇게 분배해. 사의 제곱 이렇게 분배해. 플러스 이에이 분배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분배하면 마이너스 삼. 어, 동류항 나왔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아, 이거 계산 잘못했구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인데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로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다. 이렇게 계산을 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돼. 굳이 이렇게 막 공식 막 억지로 대입하려고 하지 말고. 오 번 공식은 더 안 해도 돼. 에이엑스 플러스 B 곱하기 씨엑스 플러스 D 에이씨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플러스 비디 뭐 이렇다는 거거든. 공식을 전개해보면. 책에 보면 공식 이렇게 써있어요. 뭐 이렇게 된다. 이건 어떤 걸로 말하냐면 뭐 이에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어, 삼 에이 플러스 일 뭐 이런 걸 말합니다. 앞에도 안 똑같고 뒤도 안 똑같은 거예요. 다 틀린 겁니다. 항의 모양이 다 틀리게 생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뭐 공식대로 해보면 뭐 이렇다는 건데 이거 하지 마라고. 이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오히려 그 숫자 짜맞춰서 갖다 넣는 게 더 짜증이 나. 그냥 분배가 더 빨라요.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구 에이 마이너스 뭐 이 정도 간단하잖아. 그럼 굳이 이걸 왜 여기다 집어넣고 있어? 이게 더 짜증나는데.
그럼 육 에이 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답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이 번, 일, 이, 삼 번 있죠? 합의 제곱식, 차의 제곱식, 합차의 곱셈 공식. 요 세 개만 외우시고 나머지는 어, 그냥 전개하세요. 분배 법칙에서 나눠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일, 이, 삼 번은 공식을 필히 자꾸 연습을 하세요. 어, 잘 모르겠다고 해서 그냥 막 이렇게 전개하는 거는 어, 그렇게 하라고 나온 식이긴 하지만 그 과정을 줄여서 공식을 만들었는데 그거 외우기 귀찮다고 그냥 전개하는 거는 오히려 또 다른 시간을 또 버릴 수도 있으니까. 아셨죠? 자, 지금 설명드린 게 어, 육십오 페이지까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거기까지 설명드린 거예요. 자, 확인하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 연습을 해보시고, 근데 꼴에 맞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번 같은 거 아까 했었죠? 차이 위에 있는 일 번은 합의 제곱식, 이 번은 차의 제곱식, 삼 번은 합차의 식, 합차의 곱셈 공식, 사 번, 오 번은 그냥 분배해라. 알겠지? 일, 이, 삼 번은 공식을 써. 뭔 말인지 알아? 거기 육십육, 육십육 페이지에 일 번, 큰 일 번, 큰 이 번, 큰 삼 번 얘는 공식을 쓰라고. 공식 쓰라고 어, 연습하는 거고, 사 번, 오 번은 그걸 빈칸 채우지 마. 그냥 분배해, 빨리. 네가 분배해서 그냥 네가 스스로 답을 구해. 그냥 굳이 빈칸, 어, 빈칸 채우려고 하지 말고, 알겠죠? 분명히 얘기했다. 또 빈칸 채운다고 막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일, 이, 삼 번은 빈칸을 채워 연습을 해. 사 번, 오 번은 빈칸 채우지 말고 그냥 분배해. 그게 더 빠르니까. 자, 그러면 음, 그래도 뭐 한 문제씩 연습을 해볼까? 하나도 안 할 수는 없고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저렇게 완, 거듭제곱되어 있는 걸 간단히 하라는 얘기는 거듭제곱 풀어서 식을 정리하라는 얘기죠. 어, 같은 식을 두 번 곱했네? 아, 근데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을 뺐네? 야, 이거 차, 차의 제곱식이구나. 머릿속으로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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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식이 떠오르는 거야. A 빼기 B의 전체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게 떠올라야지. 아직은 오늘 처음, 오늘 처음 배웠는데 이게 바로 떠오른다는 건 그렇잖아요. 아직 연습이 안 됐으니까. 오늘 바로 떠오르긴 힘들어도 집에 가서 연습하시면서 자꾸 어, 이 내용을 숙지하시고, 어? 공식 기억 안 나네? 그럼 앞으로 가. 아, 이거였구나. 다시 뒤로 와. 또 하다가도, 어? 공식 기억 안 나네? 아, 앞으로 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뒤로 와. 이 작업을 여러 번 하셔야 됩니다. 하다 보면 네가 나중에 귀찮아서 안 하려고 그래. 근데 귀찮아서 안 할 수는 없잖아. 잘못하면 틀리니까. 그냥 귀찮아 자꾸 이제 외우게 되는 거야. 그냥 외워버리자. 적용 빨리빨리 하자. 그렇게 되다 보면 저절로 좋아질 테니까. 얘는 어떻게 합니까? 삼분의 일 x의 제곱. 처음 나오는 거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빼기 앞에 있는 항 삼분의 일 엑스 곱하기 빼기 뒤에 있는 항 이와이. 괜찮죠?
플러스다. 맨 끝은 플러스야. 플러스 이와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만 하면 돼. 그럼 구분의 일 x제곱. 얘랑 얘랑, 어, 약분되는 게 아니었죠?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사 와이의 제곱. 이렇게 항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어요? 모르면 모르나 지금 얘기해. 윤지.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어요? 네. 자, 이제 확인 이 번. 다음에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정답 두 개. 일 번은 맞는지 확인하는 거죠. x 플러스 사의 제곱. 어떻게 하나요? 합의 제곱식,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두 배 한 다음에 앞과 뒤에 곱, 플러스 뒤에 있는 항의 제곱. 그럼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 맞나? 네, 맞네. 일 번은 맞는다. 이 번은 삼 엑스 플러스 오의 전체 제곱. 이것도 합의 제곱이네요. 앞에는 삼 엑스를 전체 제곱 플러스 두 배 한 다음에 앞에는 삼 엑스 곱하기 뒤에는 오 플러스 뒤에 있는 항의 제곱. 그럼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어? 얘도 맞네. 아, 뭐야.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구나. 옳은 걸 고르는 줄 알았어요. 네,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야. 그럼 일 번과 이 번은 답은 맞지, 어, 말은 맞지만 답은 아니죠. 답은 틀린 걸 고르는 거니까. 삼 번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 이건 차의 제곱식이네. 하는 방법. 불러봐. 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앞에 거 빼기 앞에 거 곱하기 빼기 뒤에 거 플러스 빼기 뒤에 제곱. 가로 쳐야 된다 그랬다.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사삼 곱하면 이십사 엑스와이 플러스 구 와이의 제곱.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답이 안 맞네. 네, 일단 이게 답. 안 맞는 거 고르는 거니까. 자, 그런 다음에 저거는, 아, 이건 뭐지? 이거는 우리가 배운 모양이 저런 모양이 없는데. 그죠? 우리는 이런 건 안 배웠잖아. 이런 건 안 배운 것 같은데? 먹지로 안 되는 거 하지 말고 되는 거 해. 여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은 칠 마이너스 x라 써도 됩니까? 다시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을 칠 마이너스 x로 써도 됩니까? 돼, 안 돼?
안 돼? 원래는 안, 원, 아니, 아니, 원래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x라는 항과 플러스 칠이라는 항이 덧셈되어 있는 거지. 덧셈은 앞뒤에 교환을, 자리를 바꿀 수 있지 않나? 자리 바꾸면 플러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와 괄호 생략하면 이게 남은 게 칠 마이너스 x 아닌가요? 안 그러니? 그럼 이 플러스 기준으로 앞뒤 순서를 바꾸는 건 괜찮다는 뜻이야. 괜찮, 괜찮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칠 마이너스 x의 제곱식을 정리하는 건데 사 번은 풀이법 어떻게 되나요? 두 개를 뺀 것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빼기 앞에 곱하기 빼기 뒤에 플러스 뒤에 있는 항의 제곱. 사십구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x제곱. 답 맞아? 안 맞는데? 왜 안 맞나? 여기 플러스 x제곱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여기 마이너스 십사 엑스인데 여기는 플러스 십사 엑스잖아. 답이 안 맞는 거야. 사 번 틀렸네요. <clears throat> 오 번. 자, 잘 봐, 이거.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제곱. 잘 봐라. 이거를 계산하면 가로, 가로 바깥에 마이너스가 있어. 그럼 얘를 분배하면, 죄송해요. 여기 플러스로 할게요. 가로 바깥에 마이너스 했어요. 얘를 분배하면 이렇게 되지 않니? 그럼 결론 얘랑 얘랑은 같은 식이라는 얘기네. 그치? 그럼 이 식은 마이너스 가로 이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이 요 가로 제곱 밑에는 얘를 말하는 거야. 근데 그거 전체를 제곱하잖아? 이게 제곱 이렇게 쓰니까 밑에 있던 항 전체를 제곱하는 건데 이렇게 쓰면 가로만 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하시는 게 맞겠죠. 전체를 제곱한다는 뜻으로. 그럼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가 되죠. 결론 누굴 제곱하는 거야? 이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을 전체 제곱하는 거야. 됐니? 그럼 결론은 둘 다 음수를 제곱하는 것과 둘 다 양수를 제곱하는 거는 답이 똑같다는 뜻이야. 맞죠? 아시겠습니까?
그럼 계산합시다. 얘랑 얘는 똑같다니까. 이엑스의 전체 제곱. 합의 제곱식이다. 합의 제곱식에 뭐가 붙어야 되냐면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있는 항 곱하기 뒤에 있는 항 플러스 뒤에 있는 항의 전체 제곱. 항상 전체 제곱 가로 필요합니다. 계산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분의 사 엑스 플러스 이십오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답이 그런가요? 그러네요. 네. 이제 아까 말했지만 이건 틀린 걸 구하는 문제니까 정답은 삼 번과 사 번이 정답이 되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그런 걸 연습하는 이제 파트가 될 테고요. 어, 사 번, 오 번은 필요 없으니까 그냥 분배하는 게 낫다고 그랬어요. 아셨습니까? 자, 공통 부분 있는 식의 전개, 이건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고, 어, 과제를 드리면, 과제 체크하세요. 과제. 음, 육십육, 육십칠에 확인 책, 확인 문제 있죠? 그거 다 푸시고, 육십팔에 확인 문제, 육십구에 확인 문제, 칠십은 살짝 건너갑니다. 그리고 칠십일 건너갑니다. 칠십이에 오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